툴레 옴니스터 오이공공 어닝의 사이드 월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론 순정 제품도 있고요. 순정 제품 외에 다른 액세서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루마카 사이드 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루마카 제품은 이렇게 파우치가 있고요. 이 안에 이렇게 프론트 월이 들어가 있습니다. 프론트 월 펼치신 다음에 심지를 찾으시고요. 이 심지를 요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앞뒤 구분이 잘 안 되실 때는 펼쳐서 루마카 로고를 확인하시면 돼요. 또 툴레 어닝 같은 경우에는 심지 레일 부분이 뒤쪽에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끼워 주시면 돼요. 네, 다 혼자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사십오 도 각도로 앞쪽에다가 팩을 쳐주시면 됩니다. 지금 아스팔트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예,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루마카는 센터 이 중앙 부분에도 하나 더 있어요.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얇기 때문에 얇고 가벼워요. 그래서 좀 취급하시기가 좀 쉽습니다. 그리고 뭐 오염에도 좀 강하고요. 뭐 세탁도 가능합니다. 예, 뒤쪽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중간에 이 지퍼를 이용해서 개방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기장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프론트 월을 닫으면 좀 답답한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열어주시면 개방감이 훨씬 좋아집니다. 예, 루마카 프론트 월이었고요. 어, 제품은 피아마도 되고 툴레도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프론트 월을 설치해 봤습니다. 자, 루마카 어닝 사이드 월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리가 있어요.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게 전용이 아니기 때문에 요 끝에 고리 부분은 예, 고무줄 좀 긴 거를 이용해서 이쪽에다 묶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측면 사이드 월도 동일하게 예, 뒤쪽에서 봐서 지퍼를 열 수 있습니다. 안쪽이 방수천이고 바깥쪽이 메쉬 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시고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구 캠핑 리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